안녕하세요. 군포시에 살고 있는 만병정복자 홍성근입니다. 오늘째 탈모 치료 열 번째 들어갑니다. 한 달을 예상하고 지금 치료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잠시 내가 오, 어, 오전에는요, 송파에 가가지고 봉사활동 여섯 명을 돌보고 왔습니다. 거기는 어, 척추협착증으로 걷지도 자, 못하시는 분, 병원에서 수술해야 된다는 할머니, 칠십팔 세 할머니, 그분이 그보다 예전에 낳았는데 저를 만나기 위해서 지금도 꾸준히 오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이요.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오시는 정성을 위해서도 내가 할아버지가 단둘이 살기 때문에 불쌍하신 분이라 그분은 내가 무료로 지금 돌보고 있거든요. 아침에는 어, 동삼에 가서 어, 쓰레기 줍는 그 청소하는 거 하셔가지고 다만 얼마씩 받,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좀, 어, 노령연금하고 보태가지고 생활하시는데 지금은 뛰어다닐 정도가 되니까 제가 상당히 지금 그 할머니 때문에 제가 어, 각별히 신경 써가지고 많이 돌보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천리천동력을 쏟아붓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면 내가 꼭 제 부모님이라 생각하고 아주 열심히 보살핍니다. 자, 오늘은 한번 동영상으로 제가 찍겠습니다. 찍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어려운 사람을 돕는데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지금 찍는 위치가요, 어제하고 똑같은 위치입니다. 지금요. 왜 이거 조금 더 자세가 변동이 되거나 어, 위치나 각도 모든 게 변동이 되면 머리가 어, 좋아지는 거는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찍는 각도에 따라서 머리가 나느냐, 나는 것 같이 보이고 안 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자 어제 아닌 그 자세 그대로 해가지고 찍고 있습니다. 찍고 있는데요. 어, 지금 오늘째 십 일째 들어가는 거니까 어, 조금 조금씩 변화가 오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금방은 안 나타납니다. 이게 원형 탈모 같으면 일주일 만에 머리가 한두 개씩 솟아나는데, 어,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두 개 솟아나고 보름 만에 완전히 복구가 되더라고요. 해보니까요. 그런 두 차례나 원형 탈모 옆에나 위에 뒤통수 같은 거 해봤는데 이 윗머리는 그전에도 몇 차례 시도했다가 실패, 실패했는데 오늘은 이번에는 아주 그냥 제가 누누이 말, 말씀드렸듯이 단단히 각오를 하고 지금 머리에다 쏟아붓습니다. 봉사활동, 봉사활동하면서 시간마다 틈틈이 그냥 제 머리에다가 그 머리털이 완전히 뽑혀나가는데 그 모근, 모근 있죠? 모근도 사라진 그 모근을 살려가지고 머리를 나게 하는 거니까 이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웬만한 암 환자 치료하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암 환자도 보통 여섯 번, 여덟 번만 하면은 확연한 차이가 얼굴이 확 달라지거든요. 이거는 그 변화가 없습니다. 여건에서 안 나타납니다.
자, 저, 저도 지금 계속 많은 사람들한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노력합니다. 제가 이렇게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노력을 하니까, 어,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어려운 사람들 돕는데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머리만 보면 지루하시죠? 지루하기 때문에 제가 소나무 시를 한 편은 읊어드리겠습니다. 어, 소나무 시는 지금 동영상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바람에, 바람에 흔들리는 소나무 가지마다 하늘 높이 날고 있는 홍학의 날개로다. 웅장한 몸체 위에 높이 솟은 너의 기상, 한민족의 상징이며 우리 민족의 자존심이다. 굴다란 몸체에 둘러쳐진 너의 갑옷, 수백 년 거북이의 철옹성의 방패이다. 내 너를 바라보니 슬기로움에 깨달아 묻고, 내 너를 바라보니 자연스레 고개, 고개가 숙연해진다. 이 시는요, 어, 신당동의 할머니, 오가부집 할머니 돌보다가 거기에 걸려있는 액자가 스님으로도 받은 천 마리가 학에 그려져 있는 그 소나, 어, 소나무 그, 어, 그림을 보고 나서 제가 거기서 영감이 떠올라가지고 그 노래가 나, 이 시가 나온 겁니다. 그게 이 소나무에도 슬기와 지혜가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냥 소나무가 간, 단순한 소나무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그냥 우리나라에 제일 가는 소나무 아닙니까 이게? 근데 안타깝게도 온나라, 온나라로 인해 가지고 소나무가 많이 죽어나간다니까 좀 안타까운 면이 있습니다. 어, 요새같이 건조한 날씨에 산에 갈 때는 항상 소지품 같은 거, 화재가 이-, 일으킬 수 있는 라이터나 성냥 같은 거 이거 함부로 가, 다, 가지고 다니면 안 됩니다. 한 번은 실수로 인해서 화재가 나니까 항상 조심하시고요. 자, 제가 오늘요 머리도 찌끔해, 찌끌끔해서 소나무 시 한 편을 읊어드렸는데요. 어, 가만히 머리만 찌면 심심하지, 않, 심심하지 않겠습니까? 자, 한번 저 보겠습니다. 자, 이게 머리가요, 어, 쉽게 날 것 같으면서 안 났는, 안 납니다. 사실은 이게 머릿속에 여기 대머리가 생기게 되면은 이 머리에 있는 모근까지 다 주-, 죽어나가가지고 모근이 살아나와야 머리가 나기 때문에 이 머리 밑창에 있는 모근의 세포를 갖다 활성화시켜서 활성화되면서 모근이 살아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때 보통 인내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고도의 정밀 그냥 초능력을 총집결해 가지고 이 머리 피부 밑에 있는 모근을 갖다가 꿰뚫어 가지고 거기 갖다 살려 가지고 서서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낫는다는 각오하에 확신을 갖고, 확신을 안 가지면 절대 머리, 머리가 뭐 아마 병이고 간에 나지를 않습니다.
뭐 만성화대가 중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고 간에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낫는다는 확신을 가지셔야만이 어, 몸에 있는 면역 기능이 강화되는 것이지, 낫고자 하는 의지가 약한 사람들은 절대 면역력이 살아나질 않습니다. 그 의사님들이 치료할 때는 의사님들의 말씀을 완전히 믿으시고 본인은 낫고자 하는 의지가 또 강해야 돼요. 의사, 의사님, 의사님이 어, 치료를 해주지만 본인이 낫고자 하는 의지가 완전히 갖춰지지 않는다면 절대 병이 낫지 않습니다. 진정한 명의는 내 자신입니다. 내 자신. 내 자신이 명의지 의사님들이 옆에서 조금 보-, 어, 돌봐주시는 의사일 뿐입니다. 본인이 낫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 하면은 탈모고 암이고 무슨 병이고 간에 절대 낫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매사에, 어, 뭐, 병으로 앓고 계신 분들, 지병이 드신 분들은 항상 마음가짐, 낫고자 하는 마음가짐이 충만돼야 됩니다. 조금의 흐트럼이, 흐트럼이 시 부정적인 의식이 개입되면은 절대 안 나니까 매사에 낫는다는 긍정적인 의식을 항상 그 마음가짐을 강하게 갖도록 노력하, 노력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내가 변해가는 머리 탈모를 보여드리고요. 시 한 편, 소나무 시 한 편을 읊어드렸습니다. 제가 꼭 머리 찍을 적마다 머리만 보면 좀 지루하실 것 같으니까, 어, 제가 저 시 한 편씩 꼭 읊어드릴 테니까요. 시도 감상하시면서 제 머리, 에, 나가는 거 보시면은 좀 조금 심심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궁금도 하고 그날 그날 하는 거 보면은 궁금도 할 겁니다. 아, 제가 오늘은, 어, 머리를 찍어봤습니다. 시도 한 편 읊어보고요. 조금이라도 이제 재밌다, 괜찮다, 볼만하다 하면은 저한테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어려운 사람을 많이 도우니까 앞으로는 제가 국내에 있는, 국내뿐만 아니고 전 세계인을 위해서 내가 하, 제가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절대 저 양반이 헛소리 하지 않나 이렇게 믿지 마시고 저를 꼭 믿으세요. 제가 많은 사람을, 제가 어려운 사람 돕고 하는 것도 전부 다 하나 거짓 없이 내가 하는 겁니다. 제가 혈액암의 뇌종양 어린이 같은 경우는 내가, 어, 양아들 삼아서 내가 내 돈을 들여가면서도 그 아이를 돌보면서 내가 치료하면서 엠알아이 찍을 돈도 없어 내가 보태가면서 어린아이를 돌봤던 아이입니다. 지금 걔가, 어, 저 십구 년째 접어드는데 그 어린이가 중학교 삼 학년짜리가 십구 년째 내가 또 얼마나 돌보는데 어려움이 많았겠습니까? 제가 그렇지만은 그게 놔주니까 오히려 제가 걔한테 배운 게 너무 많습니다. 어려운 아이가 놔주니까는 나한테 걔, 걔가 은인이나 같아요. 나는 조금만 돌봤을 뿐이지 걔가 낳았으니까 나한테는 혈액암과 뇌종을 낫게 할 수 있는 노하우를 내가 터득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제가 어려운 사람을 돕는 사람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조금이라도 조금만 정성으로 눌러주신다면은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